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송나라입니다. 제가 오늘 추첨을 하려고 해요. 제가 협찬받은 라꾸 화분하고 제가 만든 돗자리 이렇게 덤으로 하나씩 더 드리려고 갖다 놨어요. <laughs> 이렇게 1등, 2등, 3등. 참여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200명이 넘게 봐주셨는데요. 참여, 송나라 화이팅이라고 참여해 주신 분은 43명이네요. 43명이 송나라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송나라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신 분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을 영상을 올릴 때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 송나라 화이팅이라고 참여해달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세요. 혹시 빠지신 분이 있나? 송나라 화이팅이라고 쓰신 분만 제가 글을 썼어요. 글씨가 좀 안 이뻐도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거 잘라가지고 접어서 추첨을 해야 되니까 영상을 끄고 잠시 후에 다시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접었어요. 다 접어서 43명 다 접었습니다. 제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등부터 할게요. 3등이 요 화분이에요. 초연라꾸화분, 요 화분하고 요 돗자리 한 개, 돗자리 한 개, 3등. 요거 2등. 예쁘죠? 아주 예뻐요. 2등 돗자리 한 개, 화분 하나. 1등. 얘는 밍크 다리가 있어가지고 좀 묵직해요. 요건 약간 높으면서 묵직하고, 얘는 동글납작하고, 얘는 얘들보다 조금 작죠? 이렇게. 아, 손 아파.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3명을 여기다가 접어서 넣었는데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 3등부터 하겠습니다. 3등. 이렇게 하나 뽑았습니다. 3등. 짜자자잔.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짠! 어머, 첨담 다육님. 첨담 다육님 3등 되셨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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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누가 되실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등 뽑겠습니다. 짠! 어머나! 다육스토리님이 되셨네요. 다육스토리님 그전에도 저기 초연 낙구 화분에서도 당첨되시는 것 같던데 축하드려요. 2등 다육스토리님. 1등은 누가 되실까요? 누가 되실지 궁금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등 짠! 어머나, 초이다육 사랑님이 되셨습니다. 초이다육 사랑님 축하드려요. 1등에 초이다육 사랑님이 되셨습니다. 1등, 2등, 3등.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초연 낙구 화분을 협찬해 주신 선 작가님께도 감사드리고요. 또 저도 이거 돗자리 만드느라고 고생했거든요. <laughs> 송나라다육님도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이 하월시아인데요. 이거 굉장히 번식력 좀 한번 보세요. 제가 전에 언젠가 나눔하면서 분갈이 하고 여기다가 3개를 뽑아서 이 자구를 3개를 띄어서 여기다 심었었는데 커서 다 뽑아서 또 우리 회사 동료들 좀 주고 이렇게 지난번에 나눔하고 남은 아이에 여기 이거는 3개가 원래 심어져 있는 거는 우리 회사 동료들 줬어요. 그랬는데 또 여기서 이렇게 하나 놔뒀더니 자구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이거 이렇게 작은 거 하나 심어놔도 굉장히 빨리 자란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자구를 많이 달고, 얘는 자구를 너무너무 많이 다는 여왕이에요. 여왕. 다산의 여왕. 그리고 이거 염자, 이 염자도 우리 집에 염자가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염자가 이게 지금 3개가 심어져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황금염자 그거를 작은 거를 이렇게 따로 하나를 심어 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참 갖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보세요. 이게 황금염자인데 이게 하나 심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 이렇게 하나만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풍성하게 정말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많으니까 전에 이거 이천 시민농원에서 제가 뭐 살 때 다육이 사고 할 때 덤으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또 우리 잘 가끔 지나다니다가 알게 된 부동산 대표님이 계신데 거기 제가 이거 선물로 하나 드렸어요. 이렇게 하나씩 심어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게 돈나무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3개가 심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 지금 여기 있는 애가 제일 커요. 그리고 얘는 작은데 이거 제일 큰 거를 여기 3등에게 줄게요. 3등에게. 이거 화분이 좀 작으니까 첨담다육님에게 제일 큰 걸로 드리고, 이 작은 거는 1등, 2등으로 다시 한번 드리고요. 또 뭐 싫으시면 싫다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 하나씩 큰 거 빼서 함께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안 되신 분들은 서운하다고 나가고 그러시지 말고요. 구독자 뭐 10명밖에 안 늘었어요. 제가 <laughs> 나눔을 하는데 요새는 구독자도 늘지도 않더라고요. 지난번 바지 할 때도, 바지 나눔 할 때도 10명밖에 안 늘었어요. 나가시지 말고 송나라다육 찾아오셔가지고 영상도 좀 봐주시고 자주자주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